안녕하세요. 모델 송해나입니다. 오늘은 추운 겨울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메이크업 제품과 그리고 face oil 활용법을 좀 알려드릴 텐데요. 이 필수 아이템인 face oil 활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. Face oil 첫 번째 활용법이 바로 얼굴 보습인데요. 사실 이 face oil을 한 세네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세안을 하시면 더 촉촉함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에 메이크업을 하실 때 바로 이런 파운데이션, face oil을 한두 방울 정도 떨어뜨신 후에 섞어서 사용하시면 메이크업 하실 때 더 편하실 거예요. 부분적으로 각질이 많이 올라오셨다 했을 때 이 face oil만 소량만 조금씩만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face oil 활용법은 바로 핸드팩인데요. 핸드크림 4, 한 face oil 한 1 정도 섞어서 일반 핸드크림만 사용했을 때보다 훨씬 더 이런 수분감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골고루 잘 발라주신 후에 평소에 사용하시는 비닐 장갑 있죠? 비닐 장갑을 끼시고 5분에서 10분 정도만 계시면 손도 촉촉해질 뿐더러 그리고 손톱에 또 촉촉한 영양 공급까지 될 테니 이런 방법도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 face oil 활용법은 바로 body와 헤어에 사용하는 방법인데요. 바디 로션을 한 4대1로 섞어주시면 돼요. 바디 로션 4, 그리고 face oil 1. 팔꿈치가 좀 각질이 많다 아니면 이럴 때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. 헤어 건조함 때는 이런 face oil을 직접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데요. 워낙 face oil 양이 많다 보니까 헤어 에센스로 사용 가능하세요. 소량만 이렇게 짜서 머리 위부터 바르시면 안 되고요. 밑에만 살짝만 이렇게. 네 번째 face oil 활용법은요. 마스크팩과 그리고 미스트 활용법인데요. 보통 사용하시는 마스크팩에 이 face oil을 몇 방울 떨어뜨립니다. 그리고 바로 꺼내셔서 팩을 붙이시면 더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일반 사용하실 때 꼭 face oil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 주세요. 건조한 얼굴에 미스트를 자주 사용하실 텐데요. 이 미스트에 face oil 몇 방울 떨어뜨립니다. 미스트에 face oil을 섞으면 건조함보다는 촉촉함이 더 오래 유지되니까 이런 방법도 좋을 것 같아요. 꼭 한두 방울 소량만 사용해서 떨어뜨려 주세요. 여러분들도 가을겨울 정말 촉촉한 그런 피부 유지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또 볼게요.